90편. 하나님, 주님은 대대로 우리의 안식처이셨습니다. 오래전 산들이 생겨나기 전부터, 주께서 땅을 지으시기 전부터, 아주 오랜 옛적부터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흙으로 돌려보내지 마소서. 내 근원으로 돌아가라 말씀하지 마소서. 참으소서. 주께서는 세상의 모든 시간을 쥐고 계십니다. 천년이나 하루나 주께는 매한가지입니다. 주께는 우리가 아련한 한순간의 꿈에 불과한지요. 해뜰 때 멋들어지게 돋아났다가 속절없이 베이고 마는 풀잎에 불과한지요. 감당할 수 없는 주님의 진노에 우리는 옴짝달싹 할 수 없습니다. 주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놓치지 않으시고 어릴 적부터 저지른 악행을 주님의 책에 낱낱이 기록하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잔뜩 찌푸린 주님의 얼굴뿐입니다. 우리가 받은 대가가 그것이 전부인지요. 우리 수명은 70 남짓, 운이 좋으면 80입니다. 그렇게 살아서 내놓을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고통뿐입니다. 수고와 고통과 묘비 하나가 전부입니다. 누가 그러한 진노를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터뜨리시는 그 노여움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오, 우리에게 제대로 사는 법을 일러주소서. 지혜롭게 잘 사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하나님, 돌아오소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이제는 주님의 종들을 온유하게 대해 주소서. 새벽에 깨어 주님의 사랑에 놀라게 하소서. 그러면 우리가 종일토록 기뻐 뛰며 춤추겠습니다. 지금까지 힘든 나날을 주신 만큼 이제 좋은 날도 주소서. 불행이라면 평생 동안 충분히 겪었습니다. 주님의 종들에게 드러내 주소서. 주님의 능하신 모습을, 주님의 자녀들을 다스리시고 그들에게 복 주시는 모습을. 주 우리 하나님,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하소서. 오, 그렇게 해주소서. 우리가 하는 일이 틀림없게 해주소서. 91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앞에 앉은 그대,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서 밤을 보내는 그대, 이렇게 아뢰어라. 하나님, 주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내가 주님을 신뢰하니 안전합니다. 그렇다. 그분께서는 너를 함정에서 구하시고 치명적인 위험에서 지켜주신다. 거대한 팔을 뻗어 너를 보호하신다. 그 팔 아래서 너는 더없이 안전하리라.
그분의 팔이 모든 불행을 막아내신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라. 밤에 다니는 사나운 늑대, 낮에 날아드는 화살, 어둠 속을 배회하는 질병, 한낮에 일어나는 재난도 많은 사람들이 도처에서 죽어나가고 파리떼처럼 우수수 떨어져도 내게는 어떤 불행도 미치지 못하리라. 오히려 멀쩡한 상태로 먼발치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악인들이 주검으로 변해가는 것을 바라볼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너의 안식처가 되어주시니 불행이 네 가까이 가지 못하고 재해가 네 집에 들이닥치지 못할 것이다. 그분이 천사들에게 명령하여 네가 어디로 가든지 지키게 하실 것이다. 네가 넘어지려고 할 때마다 그들이 잡아줄 것이다. 그들의 임무는 너를 보호하는 것. 너는 아무 해도 입지 않고 사자와 뱀 사이를 누비며 젊은 사자와 뱀을 걷어차 내쫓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네가 필사적으로 내게 매달리면 내가 온갖 곤경에서 너를 구해주리라. 네가 오직 나만 알고 신뢰하면 내가 너를 지극한 사랑으로 보살피리라. 나를 불러라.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고난당할 때 너와 함께하며 너를 구해내어 잔치를 베풀어 주리라. 내가 장수하여 오래도록 구원의 생수를 마시게 하리라. 92편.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새벽마다 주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거문고와 하프, 장엄한 현악기 소리에 맞춰 주님의 성실하심을 밤새 노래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나를 복되게 하셨으니 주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내가 기뻐 소리칩니다. 하나님, 주께서 행하신 일 참으로 놀랍습니다. 주님의 생각은 참으로 깊습니다. 우둔한 자들은 주님의 일을 알지 못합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결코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악인들이 잡초처럼 일어나고 악한 남녀가 세상을 차지해도 주께서 그들을 베어 넘어뜨리시고 단번에 끝장내십니다. 하나님, 주님은 지극히 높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주님의 원수들을 보소서. 주님의 원수들을 보소서. 모두 망했습니다. 악의 하수인들이 바람결에 모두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나를 돌진하는 들소처럼 강하게 하시고 축제 행렬로 영예롭게 해주셨습니다. 나를 책잡는 자들이 쓰러지던 모습, 나를 비방하는 자들이 도망치던 모습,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주께서 하신 약속의 음성 내 귀에 가득합니다. 선한 이들은 종려나무처럼 번성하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우뚝 솟으리라. 내가 그들을 하나님의 안뜰에 옮겨 심었으니 하나님 앞에서 크게 자라리라. 늙어서도 늘 푸르며 진액이 넘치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정직하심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 그분은 나의 산, 크고 거룩한 산.